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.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아마처럼 입을 짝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반짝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. 잊지 말고 happy happy day. 상쾌한 바람이 부는 아침에 한껏 여유 부릴 때 유난히 색이 좋아 뭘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도 예뻐 보일 때 좋아하는 노래 부르며 걸어갈 때 시간 맞춰 버스를 탈 때 유난히 사람이 많은 출근길 다 내 앞에서 자리 났을 때 내 맘대로 일이 술술 풀려갈 때 지금부터 모두 만나도록 맘먹을 때 아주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세상에 나 힘도 안 줬는데 쾌변 버스 휴가 떠날 때 사랑하는 그대도 함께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. 잊지 말고 happy happy 딴따란딴딴딴딴 따란딴딴딴딴 따란딴딴딴 따란딴딴.